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가 소화봉, 매집봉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그 강의 방송을 할 때, 어, 자주 드리는 멘트 중에 하나가 어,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반드시 찍어야 되는 구간들이 있다라고 저는 언급을 많이 드렸어요. 그쵸? 그거랑 일맥상통한 개념으로 어, 주식은요, 세력들이 올리려면 미리 작업을 쳐놔야 돼요. 미리. 미리 작업을 쳐놓지 않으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런 것을 차트를 만든다, 차트를 설계한다, 움직인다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오늘 내용을 듣다 보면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차트가 올라가고 하락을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예요. 뭐 완벽하게 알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것만 해도 어, 어느 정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백광산업 제가 여기다 선을 그어놨어요. 이 선은 뭐냐면, 뭐냐면요, 그냥 지지와 저항을 그어놓은 거예요. 과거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일어났었던 구간을 제가 이렇게 그어 놓은 겁니다. 뭐 밑에서 라인을 또 그어보면 여기가 또 선이 하나 또 그어질 수 있겠고요. 또 한번 그려보면 여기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 요 정도? 요 정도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면요, 이거는 일단 제쳐두고 여기에서 한번 저항을 받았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이런 구간에서는요, 찍고 하락이 나와야 돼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 여기는 중요한 구간이었거든요. 지지와 저항이 반복됐던 자리인데 이 지지였던 자리가 깨지고 다시 올라오게 되면 뭘로 작용하죠? 저항으로 작용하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눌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매했는데 여기서 이게 왜 안 올라가지? 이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합당한 조정, 합당한 하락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가가 다음 요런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이런 지지라인에서 여기서 여기에 대한 물량을 받아준 거예요. 받아준 거. 거래량 들어오고 거래량이 쪼, 서서히 없다가 들어왔었죠. 이건 뭐냐면 받아준 거예요. 받아주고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냐면요, 이럴 때 잡아도 되지만 우리는 더 정확하게 소화봉, 매집봉이라는 걸 봐야 돼요. 그게 뭐냐? 물론 과거에도 과거에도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매매를 하고 최근에 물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세력들은 얘네를 내쫓아야 가볍게 이 종목을 올리겠죠? 상식적으로. 무거우면 올리기가 좀 어려운 거고요. 그래서 최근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모든 개인들이 꼬였기 때문에 쉽게 쉽게 못 올라가는 거예요. 무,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하락과 시간을 보냄으로써 이 차트를 가볍게 만들고 있는 중인, 중인 거고요. 다시 백강선을 보면 여기서 물린 사람들까지 있으니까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가볍게 만드냐면요. 나가게끔 해줘야죠. 나가게끔. 털린 사람들은 어, 잘 털린 거고 그 세력들 입장에서 나가게끔 해줘야 돼요. 근데 어떻게 나가게끔 해줬나요? 갭을 띄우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여기서 윗꼬리가 길게 나오는 것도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돌파, 여기서 한 번에 여기를 돌파하는 건 거의 그런 그림이 안 나와요. 여기서 이걸, 이 꼬리를 달고 여기를 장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꼬리에서 엄청난 전투, 혈투가 펼쳐진 거고 마지막에는 그 매도세를 이기지 못해서 결국 눌린 거예요. 이런 게 소화 캔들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매집봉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엔 올렸으니까. 이 종목이 과거에 이 대변곡점을 소화시켜줬고, 근데 소화시켜 주려면요 확실하게 눌려야 돼요. 돈을 확실하게 써주고 확실하게 눌리는 것을 어, 소화했다 라고 보는데 이 대변곡점에서 확실하게 눌려졌고요. 그리고 최근에 물린 사람들 빠져나가게끔 해줬고요. 그래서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상승. 그래서 아마 이날에는요 비교적 가벼운 상승이 있었을 거예요. 이때는 엄청난 혈투가 펼쳐졌는데 여기서는 비교적 쉽게 쉽게 올라가 주죠. 상승하다 급락하는 것도 폭이 짧죠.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올라간 거는 그냥 한 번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건데 조정은 중간중간에 얼마 없어요. 왜냐? 얘가 요 캔들에서 요 캔들에서 여기를 장악해버린 거예요. 이 백강산업을 움직이는 세력들이 다 장악해버린 거예요. 그쵸? 요 꼴이 나는 것도 당연히 우리 이해하죠. 왜냐하면 저항이었던 구간을 돌파했으니까 우리 다른 세계로 온 거예요. 다른 세계로 왔다라는 것은 뭐냐면 또 다른 저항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어떤 저항? 요 저항. 그래서 한 번에 못 갑니다. 그래서 눌림이 있고요. 하지만 얘가 또다시 이런 또 전투가 벌어지죠. 전투가 벌어지는 건요, 우리가 소화봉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고 했죠.
전투가 벌어졌기 때문에 다시금 한번 세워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저도 갈지 안 갈지 몰라요. 가능성이 있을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가르쳐드린 요 관점으로 차트를 보시다 보면 어, 세력들이 어, 종목을 올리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는구나 라는 걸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단번에 알 수는 없어도 이 개념을 가지고 어, 차트를 많이 보다 보면 조금씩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방송에서 말하는 종목들이 대, 웬만하면 다 올라가죠. 한빛소프트, 두올, 백광산업, 흥국에프엠에이 다 올라가죠. 최근에 말했던 네 종목. 오늘 백광산업도 어느 정도 올라갔고요. 저는 뭐 이것보다 더 큰 상승을 기대하고 있지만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그냥 간과하지 말고 잘 주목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어, 차트가 뉴스보다 선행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하죠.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개념대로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에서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오늘 소아봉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